최근 매력적인 누나를 발견하게 되는데.
데드독인가 레드독인가 머식인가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. 중력 거물 대신에 이 사운드를 좀 사가지고요. A 쪽에 좀 붙여둡시다. 이렇게 싹. 아니 이게 또 team kill이 된다 그러더라고. C스킬이. 나 안 할 거예요. 하고는 싶은데.
이동 봉쇄. 잘 가라. 30초 남았.
야이씨, 나 뭐해.
죽음조차도
가디언 가져갈까 이거? 가디언 좀 가져간 다음에 스킬을 좀 사자. Q 스킬 같은 경우를 굉장히 잘 깔아야 돼요. 이제 수비가 말이 수비지 사실 거의 미드필더야. 이걸 다 담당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.
듣고 있어. 저기
야 잠깐, 아웃로에 다 쓰러지는데? 아니 이거 맞아?
장벽 설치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 한 명 남았. 문제. 음향 센서 설치. 저기야. 적 처치.
얘들아 A 좀 와줘. 고마워.
장벽 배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나 마우스 잘못 눌러서 큰일 날 뻔. 너 버리고 갈 거야 미친 새끼.
그물 투척. 적군이 한 명.
Nice. 좋아. 야 B쪽 뚫렸잖아. B쪽으로 움직여야지. 너 스파이크 가지고 있잖아 친구야. 왜 그러는 거야?
운반자가 처치됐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그물 투척. 충전이 필요해. 장벽 설치.
이쪽 사운드? 좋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그물을 투척한다.
Back쪽 하나. Nice.
밑에스 말이야.
설치한다. 맛있게 먹을게 냠냠.
너 때문에 던진다 수고요.
뭐 들까? 오퍼레이터 한번 들자. 가자. 우측 사운드 중앙.
적군이 한 명 남.
이겼죠? 야 애들 잘한다. 내가 딱히 뭘 안 해도 알아서 척척척 하는데? 너무 잘하네 애들.
장벽 설치.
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
잘 안 보일 거다. 도망 못 간다.
Sorry. 근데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네.
저기 하나 줄었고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재장전. 이동 봉쇄 충전이 필요해. 적군이 한 명 남았.
네 상대는 나.
오, 큰일 날 뻔했다, 씨. 야, 우리 팀 납치당했는데? 유기당했어 방금.
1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덤으로 보내버려. 놈들을 끌어올게.
<laughs> 야, 이겼다.
오잉 어디 갔지?
<laughs>